나누겠습니다. 어, 신약 성경에서 어, 두 명의 주인공을 말하자면 물론 예수 그리스도이지만 신약 성경에서 전생애를 우리에게 보여주며 나타나는 인물은 예수님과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음, 어, 물론 예수님이고 또 사도 바울을 통해 또 교회가 형성되어서 예수님의 삶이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것이 교회임을 신약 성경이 보여줍니다. 그런데 교회, 어, 구약에는 좀 더 많은 인물들이 어, 그의 전생애를 보여주며 우리에게 구원을 또 신앙의 진리를 알려줍니다. 그 중에 다음 세대에게 대표적으로 나, 보여주는 인물이 요셉과 다윗과 다니엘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여러분과 요셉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요셉은 아브라함 때부터 꼭 사 대째 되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위로인지 다행인지 사 대째이지만 참 굴곡진 인생을 살았습니다. 요셉의 삶이 이야기될 때 우리에게 정말 흥미를 끄는 것은 그의 삶이 기승전결이 너무나도 분명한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편애, 형들의 질투, 시기, 미움, 그리고 팔려감, 보디발의 집에서의 유혹, 감옥에서의 잊혀짐, 그리고 총리까지 아마 최고의 드라마, 영화가 이보다 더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요셉의 삶을 통해서 전 이스라엘 민족이 출가나안하는 그런 역사도 일어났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가나안을 입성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요셉을 통해서 가나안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셉 통해 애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들어간 애굽에서 나오기 위해 모세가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해야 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출가나안하시고 입도 애굽하게 하신 것은 한 사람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셨습니다. 요셉의 성공이 이스라엘 백성의 먹고 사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요셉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땅을 얻었고 요셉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요셉의 성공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근거지가 되었습니다. 또 요셉의 사라짐과 잊혀짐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노예로 전락하게 만드는 그런 또 시기가 되게 했습니다. 오늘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를 또 우리 대흥교회를 또 우리 청년들을 하나님 앞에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의 때, 지금 말하는 요셉의 때는 요셉의 전 인생이기보다는 요셉이 애굽이 총, 요셉이 많은 고난을 거치고 애굽의 총리로 등극하는 때입니다. 높아졌고 성공했고 정치적인 인물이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게 그가 총리로 되었을 때 비로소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그의 삶을 통해서 더 높이 나타날 수 있었습니다.
그 직전 감옥에서 요셉은 잊혀진 존재였습니다. 아무도, 요셉 자신도 이런 때가 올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하나님이 이 때를 계획하셨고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셨다면 요셉의 때는 기적적으로, 우리의 편에서 보면 기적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 계획적으로 요셉의 때가 왔습니다. 어떻게 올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올 수 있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식지 않는 요셉의 꿈이 있었기 때문에 올 수 있었습니다. 요셉이 버틸 수 있었던 것도 그 꿈, 요셉이 실망했던 것도 잊혀진 존재로 침묵했던 것도 그 꿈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꿈이라는 버팀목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에게는 꿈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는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참 되지 않을 것 같은 시간이 많이 보입니다. 그런 현실이 보일 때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삶에 포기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그를 향한 요셉 속에, 여러분 요셉이 어, 요셉 스스로 그 믿음을 버텼다고 생각하십니까? 요셉이 요셉 스스로 그 꿈을 간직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꿈도 주셨고 간직할 수 있는 힘도 주셨고 버틸 수 있는 능력도 주셨고 그리고 요셉의 때까지 하나님께서 빚어갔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삶에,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가문에, 여러분 사역에 요셉의 때가 온다는 걸 믿으십니까? 현실로 보면 완전히 불가능해 보이고 낙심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말씀이 살아있고 약속이 살아있고 꿈 때문에 괴로울지언정 그 꿈이 너무너무 차라리 버리고 싶지만 그 꿈이 하나님 주신 꿈이면 고난 때 더 선명해지는 그 꿈이 있다면 포기되지 않는 요셉이 지금 여러분과 저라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성경은 분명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구원의 때, 은혜의 때, 포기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약속의 때. 최근 한 자매가 굉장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주 오랫동안 정말 십여 년에 걸쳐서 그 자매를 위해 기도했던 많은 사람들이 그 자매를 통해 아, 기도는 정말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구나를 경험하게 됩니다.
롯이 소돔과 고모라 속에 헤매일 때 기도하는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남겨두셨습니다. 그리고 두 딸과 함께 살아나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포기시키시고 낙심시키시고 죽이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당신 속에, 우리 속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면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져 우리 삶에, 우리 교회의 인생에, 삶의 미래에 요셉의 때가 올 줄 믿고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를 피해야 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요셉이 팔려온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청소년기를 지나 청년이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심히 준수한 청년이 되었습니다. 보디발이 인정하는 실력도 가진 자기 업무에서 비록 노예라 하지만 자기 업무에서 두각을 드러낼 만큼 실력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집중해서 잘 키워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집중하면 또 한 사람도 또 한 존재도 집중합니다. 사탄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이 집중하면 사탄도 집중한다. 그렇습니다. 리더들이, 부모들이, 영혼 사역자들이, 교사들이 무엇을 해줘야 합니까? 보호해줘야 됩니다. 지켜줘야 됩니다. 여러분 삼십구 장 칠 절에 보면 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을 줍니다. 쳐다보고 있습니다. 잘 자라는 거. 사람들, 모든 사람들은, 착한 사람들은 예쁘다, 선하다, 견실한 청년이다, 저 사람 믿음 안에 잘 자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러나 사단이 조정하는 또 한 사람은 음란의 존재로, 욕구의 존재로, 넘어뜨림의 대상으로 쳐다보고 있다는 걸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날마다 요청합니다. 십 절에 날마다 매일같이 뭐를 요청합니까? 죄짓기를 요청합니다. 날마다 요청합니다. 끈질기게 요청합니다. 십일 절에는 급기야 집에 아무도 없는 죄지을 환경까지 만들어두고 죄로 유인합니다. 씨씨티비도 가렸겠지요.
여러분, 얼마나 집요한지. 요셉의 때가 오기 전에 보디발의 아내의 때가 먼저 온다는 걸 사랑하는 우리 다음 세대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유혹하는 걸 보니 나는 하나님이 쓰실 사람이 반드시 맞구나 하고 그 유혹을 풀쩍 뛰어넘을 줄 아는 지혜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집중하는 사람, 사단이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 유혹도 끈질깁니다. 사람마다 그 유혹의 분야는 다릅니다. 사람마다 약한 부분이 다르듯이 사단은 전지하지는 않아서 모든 걸 알진 모르지만 못하지만 그 사람의 행동 반경을 보면 인간이 지혜로운 이상으로 사단은 더 지혜롭기 때문에 그 사람의 행동과 말투와 모든 관계와 모든 걸 보면 아, 이 사람이 뭐에 약하다, 돈에 약하다, 여자에 약하다, 자기 명예에 약하다, 권력에 약하다, 감정에 약하다, 다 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유혹을 가지고 보디발의 아내는 성적이었 것이었지만 사람마다 그 약점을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눈짓으로 눈빛으로. 제가 한 가지 질문할까요? 썸 타는 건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썸 타는 게 뭔지 알아요? 몰라요. 아, 몰라도 돼요. 별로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아시는 분들 썸 타는 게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썸 탈 수 있죠. 아무 행동도 없이 썸 타잖아요. 썸 타잖아요. 즐길 수 있죠. 그냥 썸 타잖아요. 내 아내가 옆에 있는데 썸 타도 됩니까? 내 남편이 옆에 있는데 썸 타도 됩니까? 내 아내, 내 남편이 어느 날 같이 분위기 잡고, 죄송합니다, 나온 배를 가리면서 같이 오늘 분위기 잡고 데이트 한번 하자고 하는데 영 마음이 안 내킵니다. 그런데 그때 마음으로 썸을 탑니다. 아, 이 남자가 남편이 아니라, 하, 제가 요즘 연예인을 몰라가지고 제가 마지막으로 좋아했던 연예인이 누구냐 하면, 아, 누구지? 소지섭? 예, 누구지? 누구지? 예, 뭐 하여튼 그 남자라고 생각하고 데이트 한번 해주자. 해도 됩니까? 청년회 때 하나님 앞에 훈련받을 때 감정까지 깨끗할 수 있도록, 감정의 주인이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훈련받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이십 대에 좋아했던 청년이 있습니다. 짝사랑했습니다. 괜찮네. 어, 저놈 괜찮네. 내주면 좋겠다 하고 이름 적어서 이렇게. 그리고 한 번씩 이렇게 우울하거나 슬퍼지면 이제 그 친구와, 그 친구를 두고 막 글을 쓰고 편지를 쓰고 막 혼자 막 옛날에 싸이월드 비밀, 비공개해가 혼자 막 글을 쓰고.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질문하셨습니다. 네 감정의 영역은 내가 주인이 되면 안 되겠니?
썸이 감정의 영역이라면 그 영역까지 하나님이 주인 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안녕, 이제 나는 너를 떠나보내기로 했어. 이제 잘 가고 잘 지내고 이제 너를 못 보겠지만 하고 감정으로 떠나보내는 삼 일 뒤 장가 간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참, 아, 우리 하나님은 참 친절하시다. 내가 이걸 안 끝냈으면 또 이걸로 괴로워했을 텐데, 예, 잘 살고 있습니다. 안녕. <laughs> 예. 하나님 앞에 진짜 유혹을 이길 줄 알아야 됩니다. 훈련받을 줄 알아야 합니다. 사단의 공격은 평생이고 집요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때, 그때가 오기 전에 보디발의 때가 왔고, 보디발은 그 보디, 요셉은 보디발의 때가 왔고, 요셉은 그, 여, 그 여인을 끝까지 포기할 수 있었던 그의 승리의 비결, 그것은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어떻게 이겼습니까? 코람데오 신전의식입니다. 내 감정의 영역까지, 욕구의 영역까지, 아무도 없는 씨씨티비도 없는 그 모든 환경에서 나를 보고 있는 그 하나님 눈을 의식할 줄 아는 그 신앙만이 이 모든 유혹에서 이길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유혹을 이겨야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견뎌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내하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인내의 훈련 없이 사용될 수 없습니다. 이번에 강의하신 한 분의 강의 중 문구였습니다. 인내의 과정은 필수 코스입니다. 노아에게 최고의 인내의 과정은 방주를 완성하고 비가 오지 않는, 비가 오기를 기다리는 일주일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완성했지만 하나님은 한 명이라도 더 끝까지 마음 돌이키기를 기다리며 칠 일 동안 방주를 완성하고도 칠 일 동안 비를 주지 않았습니다. 노아는 그 칠 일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인내의 때는 인간적인 방법이 통하지 않는 시기입니다. 내 생각과 내 바람과 내 모든 계획까지 다 벗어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 인내의 시기는 내 자아가 산산이 부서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 시기가 있어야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성숙할 수 있습니다. 요셉에게 인내의 시기는 감옥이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떡 맡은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에게 꿈을 해석해주고 기다리는 마지막 이 년이었습니다. 하나님마저 침묵한 이 년이었습니다. 이 이 년 동안은 아무 사건도 아무, 아무 표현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잊혀진 존재로 내가 이렇게 평생 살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그때 두렵지 않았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이것이 평생 지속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은 그렇게 철저하게 그 사람을 기다림의 때로, 침묵의 때로, 홀로 남겨진 때로, 더 이상 인간적인 계획도 수립하지 못하는 때로 남겨둘 때가 있습니다. 그 때를 견뎌낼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 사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누가 잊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사십일 장 일 절에 이 년이 지난 후에, 만 이 년, 삼 년이 될 수도 있죠. 횟수로는 삼 년이, 이 년이 지난 삼 년이 되었을 때 비로소 바로가 꿈을 꾸면서 다시 사건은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이 년이 될 수도 있고 십 년이 될 수도 있고 십오 년이 될 수도 있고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때까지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어느 숲속에서 두 명의 벌목공이 나무를 어, 벌채하고 있었습니다. 힘겹게 나무를 잘랐습니다. 나무가 백 년이나 된 거목이었기 때문입니다. 나무를 다 잘랐을 때 나무의 나이테가 드러났습니다. 두 사람 다 유능한 또 숙련된 벌목공이었기 때문에 나무의 나이테를 읽으며 나무의 주기를 알 수 있었습니다. 둘 중에 두, 둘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백여 개의 이 나이테 중에 다섯 개가 너무 촘촘하게 위치해 있는 것을 보면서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이 나무는 오 년 동안 극심한 가뭄으로 자라질 못했네. 힘들었네. 그런데 그 뒤에 나이테는 널찍널찍하게 형성돼 있었습니다. 그러자 다른 벌목공이 말했습니다. 아니야. 오 년 동안 가뭄으로 양분을 얻기 위해 이 나무는 더 깊이 더 깊이 뿌리 내리고 있었어. 그 뿌리가 깊어졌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 거목으로 자랄 수 있었고, 그 오 년 동안 깊이 뿌려냈기 때문에 뒤에 온, 뒤에 나이테들은 널찍널찍하게 쑥쑥 자랄 수 있었어. 여러분에게 인내의 시기, 뿌리 내리는 시기라는 걸 아시고 그 뿌리 내리는 시기에 뿌리에 집중하고 본질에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그 인내의 시기를 잘 견디는 우리가 함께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 요셉의 때가 왔을 때, 요셉의 때가 왔을 때 샘 곁에, 샘 곁에 가지로 담을 넘게 됩니다. 사십구 장 이십이 절 읽었지만 우리 한 번 더 기분 좋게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야곱이 하나님 때가 가까이 갈 때가 되었을 때 열두 명의 아들을 다 축복했습니다. 그 축복은 아들의 삶과 그들이 살아온 인생, 인격에 근거했습니다. 그런, 그리고 요셉의 축복에서 야곱은 요셉에게 분명하고 선명하게 축복이라는, 복이라는 단어를 여러 번 사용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한 요셉에게 앞으로 그에게 레위 지파가 레위 지파로 제사장의 가문으로 등극할 때 사라진 또 하나의 집, 분깃을, 두 분깃을 요셉 지파에게, 요셉의 자녀에게 주게 됩니다. 요셉이 받았던 복은 하나님 앞에서 두 개, 두 배의 복이요, 번성의 복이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고자 하는 생명의 복이요, 안전의 복입니다. 요셉은 혼자 잘 되고자 했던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번성시켜 주시고 안전하게 지켜 주시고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복, 그 복은 담을 넘은 가지로 어, 이미지화되어 있습니다. 그 복은 번성의 복을 상징합니다. 요셉은 아버지로부터 에브라임, 므낫세 두 아들이 축복을, 두 아들 다 축복을 받는 어, 복을 얻어냈습니다. 레위 지파로 사라진 한 지파의 분깃, 분량, 그것을 요셉 지파가 차지했습니다. 이후 실제로 요셉 지파를 통해서 여호수아, 드보라, 사무엘, 기드온, 입다, 이스라엘의 걸쭉한 리더들이 이스라엘 요셉의 지파를 통해 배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광활한 땅을 어, 선물 받았습니다. 또한 요셉의 지파는 샘 곁의 나무로, 샘 곁의 가지로, 샘 곁의 나무로 안전하게 담을 넘었습니다. 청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대부분의 청년들이 참 세계로 세계로 넓게 넓게 멀리 멀리 나아가고 싶어하는 욕구를 정말 많은 청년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보내주고 싶지만 못 보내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생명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사람이 자기 생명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여러분, 온 세상을 얻어도 뭐 어떤 커리어를 얻든 어떤 직장을 얻든 어떤 어, 수입을 얻든 간에 생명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자식 잘 키워서, 정말 잘 키우셔서, 우리 함께 잘 키워서 멀리 보내, 복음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그거는 죽어도 사는 인생이죠. 그게 아니라 정말 나아가서 영혼이 죽고 교회를 떠나고 섞여버린 신앙이 되고 흐리멍텅한 신앙이 되어서 가면 갈수록 선명해지는 복음이 아니라 대대로 가면 갈수록 흩어져 버리는 그런 가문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넘으면 안전하게 넘을 수가 없습니다. 샘 곁에 나무가 되어 샘 곁에 가지로 뻗어나갈 때 그것은 살아서 함께 역사하며 세계를 향해, 열방을 향해, 하나님 영광을 위해 함께 살아서 뛰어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샘 곁에 나무는 안전합니다. 왜 안전합니까? 물이 와도 넉넉히 제공, 가뭄이 와도 넉넉히 제공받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와 함께, 예수의 몸된 교회와 함께 이 세상의 교회는 아주 많이 있습니다. 우주적 교회가 다 교회입니다. 대흥교회만 교회라고 하면 이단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대흥교회에 깊이 뿌리 내려서 하나님이 보낼 수 있는 청년이라면, 사람이라면 어느 교회에 가서도 거목으로 깊이 뿌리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전병옥 목사님이 설교 즐겨 들을 때 그런 얘기 정말 자주 하셨습니다. 청년들이 거목으로 못 자라는 이유는 조금 자랄만 하면 뿌리 뽑아가 이 화분으로, 뿌리 뽑아서 저 화분, 화분으로 그렇게 옮겨 다니기 때문에 화분에 갇힌 인생밖에 못 된다. 저도 옛날에 어, 어릴 때 전도사 시절에 아, 나도 딴 교회 가면 어떨까? 굳이 이 교회만 있으면 있어야 될까? 아, 목사님 너무 힘들어. 정말 힘들어. 그땐 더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런 생각을 할 때마다 희한하게 설교를 들으면 전병욱 목사님이 그 설교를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거목은 한 자리 깊이 오래 뿌리 내리며 모든 풍파를 견뎌낸 나무만이 거목으로 자란다. 이 세상에 가장 나를 힘들게 하는 분은 나의 부모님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가장 모든 것을 다 가르쳐 줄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견딜 때 거목으로 자랍니다. 하나님 주신 샘 곁에서 내가 뿌리 뽑아 이 샘 저 샘 옮겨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허락하신 샘에서 깊이 뿌리 내릴 때 그 샘과 함께 온 세계로 가지 넘어가고 담을 넘어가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 넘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기가 뿌리 뽑아 여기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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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뜨내기 인생, 그런 내 교회에 없는 인생. 저는 선교사의 자녀와 함께 사는 축복을 얻습니다. 그 친구가 간간히 이를 말합니다. 미안해 수아야. 목사님께서 선교사 자녀에게 교회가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 맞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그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정말 자기 교회, 그 교회를 깊이 뿌려 사랑하고 충성하고 그 교회와 함께 뿌리 내려서 넘어갈 수 있는 청년이라면 열방을 살릴 수 있는 거목이 될 수 있다고 감히 생각합니다. 샘 곁의 나무는 안전합니다. 온 교회가 함께 그와 함께 기도해주고 그와 함께 뛰어넘고 그를 파송하고 그를 위해 우리 함께 죽을 각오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샘 곁의 나무는 넉넉하게 물을 제공받습니다. 샘 곁의 나무는 넉넉하게 살아냅니다. 여러분, 순복음교회나 많은 큰 교회에서 많은 선교사님들을 파송합니다. 많은 사역자들을 배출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일 년마다 교회로 불러들여서 다시 재무장시키고 다시 축복하고 다시 먹이고 다시 회복시켜서 다시 보내주고 얼마나 알뜰히 살뜰히 살펴보는지 모릅니다. 교회와 함께 할 때 그 모든 가정을 넘어서 교회가 해줄 수 있는 모든 축복을 다 제공받게 됩니다. 그 제공을 받을 줄 아는 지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요셉의 복은 또한 풍성한 생명의 복입니다. 요셉의 인생이 그랬듯이 요셉의 가지는 담을 넘어 많은 사람, 담을 넘은 가지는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때로는 식량이 될 수 있고 음료가 될 수 있고 제공이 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인생이 그랬듯이 요셉의 담을 넘은 인생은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축복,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생명의 복을 일으켜 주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요셉의 때는 옵니다. 꼭 옵니다. 지금의 결단, 우리의 결단, 내가 한 것이 아니라 그때를 위한 하나님의 준비인 줄 믿습니다. 피할 줄 알고 견딜 줄 알고 기다릴 줄 알고 교회와 함께 할 줄 알아서 그날 요셉의 때를 함께 차지하는 대흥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내가 너무 똑똑합니다. 내 계획이 너무 많습니다. 조금만 알면 다 아는 것이라 착각합니다. 더 배울 줄 알고 더 고개 숙일 줄 알고 더 겸손할 줄 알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요셉의 때 하나님 손으로 세우시는 요셉이 우리 대흥교회 모든 성도들, 결단한 모든 성도들, 그리고 우리 대흥교회 이렇게 자라는 우리 다음 세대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